경기 광주 도척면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이종근생 제조장입니다. 땅 모양이 자로 잰 듯한 예쁜 네모 모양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인데도 널찍한 마당을 확보해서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 가설 확장은 물론이고 잔여 건폐율이 있어서 본건물도 증축이 가능합니다. 이제 막 준공이 떨어진 따끈따끈한 신축 이종근생 제조장이라 너무 깔끔하네요. 건물이 앉혀진 위치도 그렇고 행거도어가 양쪽으로 하나씩 있어서 사용하기가 너무 좋을 듯합니다. 화장실을 외부에 배치해서 내부는 각진 곳이 없이 너무 반듯하고 좋네요. 내부 실층 높이는 팔 점 오 미터가 넘는 훤칠한 높이라 복층으로 사용해도 여유 있겠죠. 계획관리지역의 이종근생 제조장이라 다양한 업종의 입점이 가능한 신축 매물이고요. 네모 반듯한 대지 모양이라 공간을 활용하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민원이 절대 없는 천혜의 입지라 민원 업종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수도권 제이순환도로 도척 아이씨까지 삼 분이면 다니기 때문에 접근성도 남부럽지 않습니다. 매매가 십사억 팔천에 만나보세요. 매매가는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이 있으니까요. 공구남에게 전화해서 정확한 상담을 받으세요. 지장고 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만나요. 빠잉!